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해양방송 씨씨티비입니다. 오늘도 강한 햇볕이 내리쬐면서 덥겠습니다. 특히 서울, 경기도와 강원 영서, 충청 북부에는 기온이 삼십오 도를 넘으면서 폭염이 극성을 부리겠습니다. 수요일부터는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면서 더위가 한풀 꺾이겠습니다. 수온도 많이 올랐습니다. 황해에서 십육에서 이십삼 도, 동해 이십에서 이십이 도, 남해상에서 이십에서 이십사 도의 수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또 동해와 제주 해상에서 일 미터 안팎의 물결이 약간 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먼저 대산항의 해무 관측소 씨씨티비 살펴보겠습니다. 서해안에 안개가 끼면서 대산항 역시 수평선이 희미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다행히 물결과 바람은 모두 잔잔한 편이고요. 오늘 황해에서 해상활동하실 때에는 시야 확보에 더욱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강원 남부에 위치한 묵호항 보시면요. 바람은 약하지만 물결이 영 점 칠 미터 정도로 약간 일고 있습니다. 씨씨티비에서도 정박된 선박이 흔들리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전남 여수 역시 맑은 가운데 시야가 탁 트여 있습니다. 산들바람 정도의 가벼운 바람이 불고 있고요. 남해안에는 대조기로 인해 만조시 바닷물의 높이가 높겠습니다. 해안가 저지대에서는 침수 피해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대조기가 시작됐습니다. 오늘부터 사흘간 해수면의 높이는 계속해서 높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고조는 인천에서 오전 다섯 시 이십팔 분경에 팔백팔십일 센티미터 정도를 보였고 약 열두 시간 후인 오후 다섯 시 삼십구 분경에 칠백칠십구 센티미터로 고조가 나타나겠습니다. 역시나 대조기답게 침수 가능 지역도 나와 있습니다. 밤 시간대에 마산과 성산포 저지대에서는 침수 가능성이 있으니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천수만의 조류 정보 보겠습니다. 이미 새벽 한 시 오 분쯤 최강 유속이 나타났고요. 해상활동이 활발히 이루어지는 때에는 오후 한 시 삼십 분경 이 점 육 노트로 유속이 가장 빠르겠습니다. 이때는 연안으로 들어오는 밀물일 때 발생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